안녕하세요. 호기심 탐구 채널의 호기심 탐구입니다. 오늘은 눈이 내렸을 때 우리가 실제로 적설량을 어떻게 재는지, 그리고 눈 깊이만으로는 알기 힘든 눈의 수분량까지 어떻게 측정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계절형 기상관측이나 농업, 수자원 관리, 취미 관측까지 두루 활용할 수 있는 실무 위주의 내용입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적설량의 기본 원리. 먼저 적설량의 기본 원리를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적설량은 지면에서 눈 표면까지의 수직거리, 즉 눈의 깊이를 말합니다. 그러나 눈의 깊이만으로는 눈에 포함된 물의 양을 알 수 없습니다. 같은 10cm의 눈이라도 가루눈과 습한 눈의 물량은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측에서는 적설량과 더불어 눈수위, 즉 Snow Water Equivalent, SWE를 함께 봅니다.
기본 장비 소개. 현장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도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눈자 또는 눈막대입니다. 둘째, 눈판이라고 부르는 평판이 필요합니다. 셋째, 측정 지점을 고정할 깃발이나 마커, 그리고 기록지나 스마트폰 메모가 있으면 편합니다. 코어 샘플러나 눈 베개 같은 장비는 SWE 측정용으로 추가 장비입니다.
표준 측정 절차는 매우 단순합니다. 우선 측정 위치를 고릅니다. 바람의 영향이 적고 사람이 자주 지나가지 않는 평평한 곳을 추천합니다. 건물 가장자리, 도로변, 나무 바로 아래는 피하세요. 눈판을 지면에 놓습니다. 눈판 위에 눈이 쌓이면 눈판 위에 눈 깊이를 측정합니다. 눈자를 수직으로 세워 지면까지 내리고 눈 표면 높이를 읽습니다. 눈 표면이 울퉁불퉁하면 여러 지점을 재어 평균을 냅니다. 한 지점만 재면 바람이나 편향 때문에 오차가 큽니다. 따라서 최소 5곳에서 10곳을 재서 평균값을 사용하세요. 측정 시간과 위치, 기상 상태를 반드시 기록합니다.
바람과 편차 보정 팁. 바람이 강하면 눈이 쓸려가거나 쌓이는 패턴이 달라집니다. 바람막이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을 비교 측정해 보세요. 드리프트가 의심될 때는 바람 방향과 지형을 고려해 측정 지점을 선정합니다. 지속적으로 동일 지점에서 측정하면 변화 추적이 가능합니다.
SWE 측정법. 이제 눈 깊이만으로는 알 수 없는 눈의 물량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SWE는 눈을 녹였을 때 나오는 물의 깊이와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코어 샘플러로 일정 면적의 눈을 채취한 뒤 무게를 재는 것입니다. 채취한 눈을 녹여 측정하면 그 무게가 곧 물의 양이 됩니다.
관측소에서는 눈베개라는 장비로 눈의 무게를 압력으로 측정해 SWE를 얻기도 합니다. 참고로 신선한 가루눈은 약 10대 1의 비율, 즉 10cm 눈이 약 1cm 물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한 눈은 3대 1에서 5대 1 정도로 밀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정확한 수치는 반드시 직접 측정해야 합니다. 자동화 원격 측정 기법. 연속 관측이나 넓은 지역 관측이 필요하면 자동 장비를 사용합니다. 초음파 높이 센서는 눈 표면과의 거리를 실시간으로 측정합니다. 라이다나 레이저 센서는 정밀한 표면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위성이나 레이더 원격 탐사는 넓은 지역의 적설 패턴을 파악할 때 유용합니다. 다만 원격 탐사는 지상 관측과 보정 작업이 필요합니다. 실험실 및 정밀 측정 팁. 현장에서 눈을 채취한 뒤 실험실에서 건조법으로 수분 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눈의 물리적 성분 분석이나 장기 연구에 적합합니다. 관측 스테이션에서는 표준 장비와 프로토콜을 사용해 장기적으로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흔한 실수와 주의사항. 단일 지점 측정만으로 전체를 판단하면 안 됩니다. 눈판을 사용하지 않고 발자국으로 재면 큰 오차가 납니다. 드리프트와 착빙 상태를 구분해 기록하세요. 눈의 형태와 온도 차이가 밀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지금까지 적설량의 측정 원리, 현장 절차, SWE 측정법, 자동화 장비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직접 관측을 해보시면 눈 관측의 기본 원리를 훨씬 명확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촬영 중 궁금했던 점이나 측정 결과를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